bit of Scotland. 스코틀랜드의 약간의 a little bit, 약간의 스코틀랜드는 약간의 스코틀랜드가 자, 어디 있다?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 안에 있습니다. 약간의 스코틀랜드가. 어, 이게 무슨 말이니? 뒤에 내용을 읽어보면 이것도 어 이것도 괜찮네. 지금 하다 보니까 이게 무슨 뜻일까? 내포적 의미. 원래 문제가 내포적 의미야. 근데 여기서 또 내포적 의미 다른 부분에서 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부분에 자, 스코틀랜드 학교에서 진도 안 나갔어?
모의고사, 모의고사 먼저 하고.
어. 약간의 어 약간의 스코틀랜드가 우리 몸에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거 내포적 의미. 뒤에 읽어보면 이제 알 건데 무슨 얘기냐면 스코틀랜드에 우리가 그, 그 사람들이 만들어낸 발명품에 영, 많이 영향을 받고 있다. 그 사람들이 만든 그 발명품에 우리가 많이 영향을 받고 있다. 그런 얘기 할 거야. 우리가 알던 모르던, 우리가 알던 모르던 우리 몸 안에 스코틀랜드가 있습니다. 약간의 스코틀랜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만약 너가 consult, 자, 참조한다면 캘린더나 encyclopedia, 이게 백과사전입니다. 백과사전 이름이 브리타니카가 되어 있고, 자, 백과사전 브리타니카나 캘린더를 너가 참조해 본다면 너는 감사히 여길 겁니다. 스코틀랜드 사람들에게 감사히 여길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누가 만들었다는 얘기야? 어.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에 우리가 많이 영향을 받고 그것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얘기야. 우리 몸 안에 있다는 얘기나. 자, 만약 너가 또 뭐 여기 들어가면 for example이 생략했겠네. 만약 너가 뭐 한 적 있다. Flush라는 단어, 물을 내리다야. 자, 어휘 단어 봐야지. 플래시가 아니죠. 섬광이라는 뜻이니까. 네가 flush the toilet, 물을 내린다면, 또 사용한다면 refrigerator, 냉장고를 사용한다면, 또 ridden, 자전거를 탄다면 누구에게 감사해라? 스코틀랜드 사람에게 감사히 여겨라. 그러면 얘네들이 발명한 게 요거, 그 다음 요거, 자전거, 이것도 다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발명했다는 얘기예요. 자, perhaps 아마도 가장 큰 스코틀, 스코틀랜드의 invention, 발명품은 그렇지만, 그렇지만 가장 큰 스코틀랜드의 발명품은 뭐였다? 것들이었다. 목적어 생략. 어떤 것들이면 너가 만질 수 없는 것들입니다. 자, 가장 위대한 스코틀랜드 사람들의 발명품은 얘네가 아니라 얘네가 아니라 그렇지만 너가 만질 수 없는 것을 막 발명했어요. 얘네들이. 얘네들이. 만질 수 없는. 자, 왜냐하면 for 뒤에 주어 동사 나오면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들은 자, 자, 요 그것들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차지하다. 어디를? 정신의 영역에 차, 이게 영역이야. 정신의 영역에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요 they가 뭐야? 너가 만질 수 없는 것이야. 이게 they가 the one입니다. Ones. 즉 만질 수 없는 거죠. 그럼 영어로 뭐라 그래? 만질 수 없는. 여기서 응용해서 나올 수가 있어요. 만질 수 없는 이라는 단어가 tangible이 만질 수 있느냐. 뭐 in을 붙이면 intangible. 만질 수 없느냐 이 뜻이. 응용해서 나올 수가 있으니까 학교 선생님 잘 알아. 만질 수 있는 in이 맡으면 만질 수 없는. 다시 한번 가장 그렇지만 이거 중간에 껴있을 때는 얘를 먼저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위의 내용과 아래 내용이 반대라는 걸 알기 위해서. 그렇지만 가장 스코틀랜드의 위대한 발명품은 것들인데 너가 만질 수 없는 것들입니다. 왜냐하면 그 만질 수 없는 것들이 정신의 영역에 속하기 때문에 정신과 관련된 것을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만들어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뒤에 이제 정신과 관련된 얘기가 나오겠네. 뭐 이 문장 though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문삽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신 얘기가 나올 거야. 자, big idea, 큰 아이디어, 큰 생각, such as, 공감이나 도덕성, 상식과 같은 큰 아이디어들. 이게 요거죠. 얘네들 만질 수 없죠. 공감. 공감 만질 수 있어? 도덕성 만질 수 있어? 없죠. 상식 같은 거 만질 수 없는 이런 것들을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발명해냈다는 얘기야. 자, 그렇지만 또 나오네. 그러면 이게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얘가 나와야겠네. 이것도 문삽 괜찮네요. 와우. 자, 그렇지만 그렇지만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결코, 요게 해석 잘해줘야 돼. 결코 let, 허락하지 않아요. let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이러한 아이디어들, 즉 big idea들, 얘네들 이 flutter, 떠오르는 거, 떠오르다. 어디로? 하늘로 떠오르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결코. 뭐 한 채로? 묶이지 않은 채로. Untethered. 묶이지 않은 채로. 묶이지 않은 채로.
자, 처음에만 어렵고 보면 그렇게 쉽고. 자, 그렇지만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이 아이디어들, 얘네, 얘네, 얘네들이 이렇게 떠오르는 거, 묶이지 않은 채로 하늘로 이렇게 날아가는 것을 내버려 두지 않았다. 그럼 무슨 뜻이야? 이거를 잡아, 잡아, 잡았다는 얘기잖아. 어? 요런 상, 요런 morality, empathy 상식들을 또 사라지도록 내버려 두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왜? 이게 중요하니까. 그들은, 그들은 여기서 they는 스코틀랜드 사람입니다. 요 they하고 다르죠, 아까? 요거하고. 자, 그들은 자, them, 요 them은 요 big idea 얘네들입니다. 그것들을 grounded, 땅으로 내려앉혔다. 땅으로 내려앉혔다. 자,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여기가 여기 지금이 어디? 땅, 지구죠, 지구. 응? 어. 한마디로 요 이 세상에 이 세상에 그것들을 내려앉혔다. 약간 비유적 표현을 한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비유적 표현을 한번 봐. 이 이러한 조, 도덕성, 상식, 공감이 하늘로 떠오르는 것을 잡아 내버려 두지 않았다는 뜻은 요걸로 바꿔줄 수 있나 한번 보세요. 자, 자 여기 never를 다 붙여주고 있는데 아까 앞에 여기 never 있으니까 요만큼만 내가 빈칸 뚫어놓은 거야. 이만큼만. 그러니까 여기 never를 여기다 넣어서 해석하면 또 저 내용 파악이 잘 될 거야. 자, 결코 뭐를 허락하지 않았다? 이러한 아이디어들이 drift away, 이렇게 표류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뭐한 채로? 묶이지 않은 채로를 이렇게 절단된 채로, 어? 연결되지 않은 채로, 묶이지 않은 채로, 같은 말이야. 그 다음 또 결코 허락하지 않았다. 이러한 개념들이 남아있도록 허락하지 않았다. 추상적이고 멀리 떨어진 것처럼 이 개념을 남아있도록 내버려 두지 않았다. 또 이러한 아이디어들이 들을 남겨두지 않았다. 배회하도록 목적 없이 구름 속에. 자, 또 이러한 개념들이 남아있도록 허락하지 않다. 고귀하고 실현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도록 하지 않았다. 자, 이러한 생각들이 매달려 있도록 내버려 두지 않았다. 뭐 없이, 실용적 용도 사용 없이. 자, 허락하지 않았다. 이러한 아이들이 남아있도록. 자, 앵커가 닻이라는 뜻이야. 배가 정착, 정박할 때 쓰는 닻. 자, 고정되지 않은 채로 현실로부터.
자, 한다. 한다. 여기, 여기 끝까지 읽어보면 이제 이거 알 거야. 자, 그럼 얘네들이 이걸 잡았어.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이런 거를 잡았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이것, 이것이 현실 세계에 사용하게끔 만들어낸 사람이 이 사람. 자, 이것은 스코틀랜드 사람들의 천재의 브랜드, 상표다. 천재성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거야. 이것이 천재성의, 스코틀랜드 사람의 천재성의 상표다. 즉, 표현, 표시다. 이 정도 해석하면 돼요. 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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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ending of deeply philosophical idea. 자, 이제 봐. 천재성의 표시가 뭐냐면, 즉, 깊게 철학적인, 이 깊은 철학적인 아이디어들을, 들의 혼합입니다. 뭐와? 실제 세계의 응용과 이 깊은 철학적인 생각을 혼합한 것이에요. 자, 그러면 이 깊게 철학적인 아이디어가 뭐야? 어? 이거지. 얘네들을 혼합을 했어요. 뭐와? 실제 세계 응용과 혼합을 시켰어요. 그러면 이 철학적인 생각을 현실에 적용을 시켰다는 얘기야. 적용을 못 시키면 어떻게 된 거지? 하늘로 떨어갖고 사라지는 건데, 이거를 현실로 적용시켰다는 것은 이렇게 잡아당긴 거죠. 지구, 이 세상에서 쓰도록. 이런 개념들을. 대충 와? 느낌 와? 자, 똑똑한, 이게 똑똑하냐. 그 라이트는 빛이 아니야. 거기 단어 보면은 그 유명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똑똑한, 유명한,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지도적인 인물, 그러니까 지도적인 인물이라는 뜻인데 그냥 똑똑한 리더. 이 정도. 똑똑한 리더가 어떤 리더냐면, 똑똑한 리더냐면 illuminate가 계몽하다야. 옛날 에딘버그를 계몽했던 똑똑한 리더들은 뭐에 관심이 없었다? 카운, 이게 원래 시험 문제였어요. Counting angel on a pinhead. Pinhead. 핀의 머리야. 핀의 머리에 엔젤, 천사가 있는데 천사들이 이렇게 있어요. 천사들을. 얘네들을 세는 거에 관심이 별로 없었어. 자, 다시 한번. 언제나 위에 내용을 이어서 생각을 꼭 해줘야 돼. 단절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옛날 에딘버그를 계몽했던 똑똑한 리더들은 관심이 없었대.
이거에. 그러면 얘네 똑똑한 사람들은 뭐에 관심이 없었을까? 똑똑한 사람은 뭐에 관심이 있었을까? 뭐에 관심이 있어? 문맥상? 뭐에 관심이 있었을까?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뭔데? 어? 철학적인 생각들을 현재 응용하는 거에 관심이 있었다는 거지. 어? 그러면 여기서 얘는 얘는 뭘 나타내? 이거에 관심 없었으니까 이거 응용하는 거가 아닌 거네. 이러한 빅 아이디어들. 자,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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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들을 세는 거에, 천사를 세는 거에 관심이 없었다. 그러면은 자, 천사가 상징하는 게 뭘까? 천사. 천사. 천사가 상징하는 게 뭘까? 천사가. 이런 거 관심 없었어. 과, 천재들이 관심 있었던 게 뭐야? 천재들이 관심 있었던 거. 똑똑한 사람들이 관심 있었던 거. 철학적인 아이디어를 실제 세계에 응용하는 거에 관심 있는 거네. 그 응용되지 않은 거는 관심 있겠어? 관심 없겠지? 자, 그러면 요게 원래 답이, 에휴, 이거 왜 답을, 원래 요게 이게 의미하는 게 뭡니까? 원래 답이, 이게 abstract라는 건 꼭 알아야 돼. 추상적인. 이게 왜 없, 없냐. Cannot be applied in a, in the real world. 재밌어. 자, 이봐. 이 사람들이 관심, 없, 관심 없는 게 뭐야? 뭐에 의존하는 거는 관심이 없어. 추상적인 아이디어. 무슨 아이디어에 관심이 있었겠니? 구체적인 아이디어에 관심이 있었지? 구체적인 아이디어에 관심이 있다는 건 뭐야? 이런 추상적인, 철학적인 생각을 뭐에 적용시키는 거, 현실 세계에 적용시키는 거, 저, 적용과 그 혼합하는 거, 그거에 관련이 있단 말이야. 추상적인 것을 현실 세계에 결합시키는 거, 요거에 관심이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거, 이거를 세는데 관심 없다는 얘기는 뭐에 의존하는 거에 관심이 없었다는 얘기야? 추상적인 아이디어에 의존하는 건 관심이 없었다. 어떤 추상적인 아이디어냐면 현실 세계에 적용 못하는.
그런 거는 관심이 없어. 그럼 관심 있는 건 뭐야? 현실 세계에 적용시킬 수 있는 그런 구체적인 아이디어에 관심이 있었다는 얘기지. 어? 한 번 더 해줄게. 걱정하지 마. 한 번 더 해줄게. 자, 그들은, 자, 여기 똑똑한 사람이죠. 얘네들은 그러한 천사들을 뭐 하도록 시켰다? Put to work가 일하게 시켰습니다. 자, 이 천사들이 뭐지? 추상적인 아이디어지? Abstract, abstract idea를 의미해, 천사가. 얘네들을 일하게 시켰다는 게 뭐야? 현실에 적용시켰다. 현실에 응용시켰다. 그리고 그 결과는 뭐의 탄생이었다? 모든 것의 탄생이었다. 뭐로부터? 현대 경제로부터 사회학, 그 다음에 역사적 소설까지의 로부터의 모든 것의 탄생을 이끌었다. 얘네들은 뭐야? 현실 세계에 혼합된 거죠. 뭐와? 뭐가? 추상적인 아이디어. 하... 자, 반성합니다. 선생님 반성합니다. 선생님 초록이를 이해 못 시켰네. 초록이가 이제 표정이 마음에 안 드네. 서태풍 강의도 더럽게 못하네. 나를 뭐 이해도 못 시키고 진짜. 선생님 또 자괴감에 빠지네. 초록이 이해를 못 시켰어. 지연이 지연이 이해 못 시켰어. 자, 한번 한번 갑니다. 한번 갑니다. 자, 한번 가셔. 자, <clears throat> 스코틀랜드에 약간의 스코틀랜드가 우리 몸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든 모르던. 우리 몸 안에 있다는 건 뭐야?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만들어냈던 걸 어느 정도 우리가 뭐 이용하고 있고 쓰고 있다는 얘기야. 만약 너가 참조하면 달력이나 이거 이런 거 참조한다면 너는 감사해 여겨야 돼. 스코틀랜드 사람들한테. 왜? 얘네들이 발명했은 걸 우리가 쓰고 있으니까. 자, 너가 toilet이나 이걸 사용하고 자전거 사용하면 얘네들한테, 스코틀랜드 사람한테 감사해 여겨야 돼. 얘네들이 만들었으니까. 아마도 가, 그렇지만 가장 위대한 발명품은 뭐야? 너가 만질 수 없는 것들이야. 왜냐면 그것들이 정신 영역에 속하기 때문에 만질 수가 없어. 그럼 이 사람들이 발명한 게 뭐냐? Big idea를 발명했는데 big idea가 뭐야? 공감, 도덕성, 상식 이런 걸 발명했어요. 이거 철학적이 아니야? 철학, 아, 철학적이잖아.
아, 맞아요.
철학적. 이거 철학적이잖아. 이건 philosophical이잖아.
자, 그럼 이건 뭐야? 추상적인 거죠. 이런 거. abstract죠. Abstract. 어? 이런 것들을 만들어냈어. 그렇지만 스코틀랜드 사람은 이걸 만들어 놓고 그렇지만 뭐 하지 않았어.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았어. 어떻게 했어, 이 사람이? 이런 개념들을 그냥 이론상으로만 놔두지 않았다는 얘기야. 어떻게? 현실에 활용하도록 적용시켰다는 거야. 어? 그러나 이 사람들은 결코 이러한 아이디어들을, 추상적인 아이디어들이 하늘로 그냥 떠오르는 것을 남, 내버려 두지 않았어. 묶이지 않은 채로. 그럼 어떻게 했다는 거야? 이런 아이디어들이 떠오르도록 결코 허락하지 않았어. 단절된 채로. 그냥 이러한 개념들이 그냥 추상적이고 멀리 떨어져 있는 것으로 남겨두지 않았어. 어떻게 했어? 그걸 현실에 적용시켰다는 얘기지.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야. 됐지? 됐어? <clears throat> 그, 그들은 그것들을 묶어놓았다. 이 세상에. 자, 묶어놓았다는 건 뭐지? 그렇지. 현실 세계에 적용시켰다. 자, 됐네. 응, 아. 현실 세계. 자, 그들을 묶어놓았다. 그것들을 뿌리내리게 했다. 어떻게? 실제적인 현실로. 자, 고정시켰다. 그것들을 일상생활로. 그것들을 만들었다. 관련성 있게 실제 세계와. 연결시켰다. 그것들을 어, 만질 수 있는 결과로. 뭐 실제 생활. 또 해? 한 번 더 해? 괜찮아? 또 적용시켰다. 그것들을 실용적인 상황에서. 이해됐어? 어. 자, 이것은 스카테시의 천재성의 표시입니다. 뭐? 그것들을 잡아둔 거. 현실세계에 적용한 거는 천재성의 표시잖아. 뭐의, 즉, 뭐의 혼합? 깊게 철학적인 아이디어. 이게 추상적인 아이디어, 공감, 그 다음에 그 도덕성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을 뭐와 현실 세계 응용과 혼합시켜. 이게 천재성의 표시야. 똑똑한 천재들의 리더들은 뭘 옛날 에딘버그를 계몽했던 얘네들은 뭐에는 관심 없었어? 엔젤을 세는 거에는 관심 없었어. 천사가 몇 명인지 이거 어? 이 천사가 상징하는 게 뭐겠니? 이거? 추상적인 아이디어 그거에는 관심이 없었어. 어? 그들은 그러한 천사, 추상적인 아이디어들을 일하도록 시켰어. 일하도록 시켰다는 건 뭐야? 현실 세계에 응용시켰다. 어? 아직도 안 돼. 간지러워. 아주, 아주 답답해 죽겠어. 갈증나. 그 결과는 모든 것의 탄생이다. 현대 경제와 사회학과 역사적 픽션까지 모든 것을 탄생시켰어요. 이 추상적인 아이디어, 그거를 현실 세계에 적용시켜서.
아, 이 언니 표정 봐야 되는데.
근데 엔, 엔젤도 추상적이고 미래에 있는 것들도 추상적이던데 그러면 엔젤은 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어.
조금 둘 다 추상적이면서 왜 그거에 관심이
어. 자, 단독적으로 쓰인, 단독적으로 있는 그 추상적인 아이디어는 관심이 없고, 뭐에 관심이 있냐면 그거를 활용, 현실 세계에 적용시키는 데 관심이 있는 거야. 이 추상적인 아이디어가 몇 개인지 하나, 둘, 셋, 어, 네 개, 다섯 개, 이, 이거엔 관심이 없었어. 추상적인 아이디어가 몇 개 있을까? 어? 그건 관심이 없고, 세는 거에 관심이 없고, 그들이 관심 있는 건 걔네들을 추상적인 아이디어 몇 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걔네들을 이렇게 이용하는 거, 사용하도록 현실 세계에. 그거에 관심이 있었다. 개수 몇 개인지는 중요한 게 아니야. 추상적인 아이디어가 그걸 어떻게 하면 현실 세계에 이용할 수 있을까? 그거에 관심이 있어서 요런 현대적인 이런 게 학문이 나왔다는 얘기야. <clears throat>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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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자, 제목 보세요. 철학으로부터 실용성까지. 자, 스코트, 스카티시의 천재성. 자, 그다음에 보이지 않는 스카티시의 발명품. 철학적인 그거, 그거지. 아이디어들, 어떤 인류, 인류를 변화시켰던 아이디어들. 자, 엔젤을 뭐 하도록 해라? 일을 시켜라. 어떻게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현대 생각을 만들어냈는지의 방법. 그래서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더 이상 못 하겠는데. 어. 더 이상, 나, 하, 재경.